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369장 한 장 더 드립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구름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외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1절로 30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를 합하여서 합독으로 함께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그들은 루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와 이들은 그들의 아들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들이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사밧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붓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아멘. 여호와께서 실의에 빠져있는 모세에게 위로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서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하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바로의 강팍함에 의해서 더 큰 고역과 힘듦으로 인하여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여서 당신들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죽이라도 먹을 것인데 당신들 때문에 이 땅에서 더 힘들고 괴롭게 돼버렸다. 괜히 당신들의 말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힘든 거 아니냐 하고 원망을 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탄식을 하고 탄원을 하지요. 하나님께서 이제 강팍한 바로에게 오히려 이스라엘의 백성을 탄압하고 괴롭게 하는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이제 역사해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일을 모세 너가 보게 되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제발 좀 가주라. 안 가면 너희들 알아서 해 할 정도로 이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하는 것임을 바로로 강한 손을 펼쳐서 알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이나 반복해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바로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어느 믿는 사람이 점치는 무당한테 가니까 재수없다고 쫓아낸다고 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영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기지 못합니다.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 너희의 믿음이니라 말씀합니다. 백성의 원망과 탄식과 불평에 모세의 마음과 온 눈과 귀가 감각이 거기에 꽂혀 있고 거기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하신 명령은 희미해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야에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찌 하나님 이름을 여호와라고 부를 수 있겠느냐. 그래서 모세의 오경을 읽을 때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면은 바꿔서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라고 그들의 히브리 말로 표현을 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잊어버리고 연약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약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처음으로 나의 이름을 말하는데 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는 스스로 계신 자라는 의미잖아요. 다른 다 바로 뭐 관료들 모든 이들도 다 피조물인데 내가 다 만든 얘네들이다. 그걸 하나님 스스로 지으신 자가 그들을 마음대로 못하겠느냐. 그들은 바로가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듣게 돼 있다. 지금 그냥 아주 초반에 강하게 이야기하는데 그 말을 듣지 않고 있는데 약하게 말하니까 강한 손으로 펼치면 그들은 너희를 보내게 되고 너희를 제발 좀 나가라고 쫓아낼 것이다.
너 좌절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였습니다. 그 증거로 애굽의 무거운 짐과 하역 고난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말씀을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노역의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전했는데 그 수혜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도 믿지 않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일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들의 상한 마음에 꽂혀가지고 고정되어 있어가지고 내 마음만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은 전혀 관여치 아니한 상관없이 있고 또 몸은 가혹한 노역으로 힘들어갖고 죽을 지경인데 무슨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아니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또 좌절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전했는데 안 들어주는데 바로 강팍한 바로가 들을 리가 있겠습니까? 저는 아니라니까요. 딴 사람 시키시던가요. 나는 이제 너무 그 원망 탄식하고 울고 불고 고함치고 하는 소리 더 이상 못 감당하겠어요. 저는 입이 확실히 둔한 장갑입니다. 그들을 설득할 만한 그냥 언변도 없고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못 자는 것 같아요. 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탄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결국은 하나님은 마음에 정하시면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고야 맙니다. 말씀하시면 시건치 아니하시고 변개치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온 천지가 타져 없어져 버려도 하나님의 말씀은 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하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 하나님의 약속은 능력이시고 확실한 우리의 견고한 심지, 우리의 마음을 매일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뒤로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날에, 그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스스로 있는 자다. 너희를 지은 자니라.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는 이심이라고 다시 말씀하고, 내가 너에게 이르는 바를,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어떤 말은 빼고 어떤 것은 더해불고 이렇게 다 그대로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이르되 나는 입이 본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너의 말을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라. 전도할 때도 너의 이야기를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라. 듣지 아니하면은 축복과 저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받는 것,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들을 그대로 말하고, 듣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는 것을 그대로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내 말을 이야기하려니까 어렵고 힘들다는 것이죠. 그대로 그 말씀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서 거하는 경건에 이르는 훈련과 경건의 능력이 저희 안에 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면 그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루어져서 열매가 되어서 결실이 되어서 주님이 그 결실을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얼마나 두려워했습니까? 모세가 얼마나 근심하여 했습니까? 우리가 씨를 뿌릴 때, 농부가 씨를 뿌릴 때 지식이 없어서 언제 씨를 뿌려야 되고 무엇을 어떻게 온도를 맞춰줘야 되고 모를 때는 이것이 과연 날까? 심어놓고 뒤적뒤적 해보고 건드려보고 파보기도 하고 이리저리 고민, 걱정, 근심, 호박씨가 없을 때는 그 생각도 하고 근심도 없었는데 어떤 사람은 괜히 호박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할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믿음이 없으면 소망도 없고 하나님의 사랑도 온데간데 없어져 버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데 그 세상을 이김 그 능력은 이것이 너희의 믿음이라 말씀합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니까 아도난 입술에 꽂혀가지고 내 입술 탓이여, 내가 잘못했는가 봐요, 나는 안 된다니까 해도 안 돼. 믿음에서 좌절해가지고 불신앙에 빠지는 겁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사람들이 내가 저기 하면 그냥 뭐라고 또 조롱을 하고 뭐라고 그냥 소리 고함치고 할까? 거기에 꽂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스스로 계신 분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빠져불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지혜와 능력과 근신하는 마음을 주셔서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언약을 이루어가는 확실한 믿음의 증거를 가진 자로 이 땅에서 살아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언약하여 주셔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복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옵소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